버전 오 점 일은 시월 구일, 제 생일과 같은 날에, 물론 중요한 건 아니지만요, 공개됩니다. 그 전에 호요버스는 이번 금요일 구월 이십칠일에 오 점 일 버전 특별 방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오 점 일 버전에서 기대할 수 있는 모든 내용을 공유할 것이며, 배너 원석의 총 수량, 이벤트, 교환 코드 등도 포함됩니다. 먼저 교환 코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방송 중 개발자들이 총 삼백 원석과 기타 게임 내 자원을 제공하는 세 가지의 독점 교환 코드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 코드는 보통 열여섯 시간 이내에 만료되므로 최대한 빨리 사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특별 방송을 놓치더라도 제 채널과 디스코드 서버에 코드를 게시할 테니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켜두세요. 이번 특별 방송은 오 점 영 버전과 비슷하게 진행되지만 이번에는 개발자들이 직접 진행하며 치비 캐릭터들이 진행하지 않습니다. 배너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현재로서는 오 점 일 버전의 배너가 꽤 기대되는데, 실로닌과 치오리가 일 단계 배너에, 라이다와 호두가 이 단계 배너에 등장할 예정입니다. 실로닌은 오성지오 검 캐릭터로 서포트 및 서브 딜러 역할을 할 예정입니다. 방송 중에 실로닌의 공식 스킬 세트와 독특한 개인 플레이를 확인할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다음은 이벤트입니다. 오 점 일 버전의 메인 이벤트는 사탕과 장미의 화음이며 사브 제로스 축제와 함께 수메르에서 진행됩니다. 이 이벤트에서 천 원석과 사성 무료 캐릭터 캔디스, 그리고 통찰의 왕관 및 기타 레벨업 재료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메인 이벤트 외에도 네 가지 미니 이벤트, 즉 추적의 축제, 추억의 훈련, 진드기 보물 추적, 그리고 모두가 좋아하는 경이로운 상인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원석 수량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베타 테스터들이 제공한 정보에 따르면 무료 플레이어는 오 점 일 버전에서 약 만 칠백삼십오 개의 원석을 획득할 수 있으며 이는 약 육십칠 회의 기원에 해당합니다. 이는 나타의 두 번째 패치임을 감안하면 적은 수량이지만 과거 지역들처럼 새로운 지도나 지역이 추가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 모든 원석을 사용하지 말고 미래의 캐릭터를 위해 일부를 아껴두세요. 그 외에도 나타의 신의 임무 삼, 사장을 미리 볼 수 있으며 실로닌의 전설 임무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호요버스가 새로운 캐릭터인 스발랑케와 이파를 공개할 수도 있습니다. 실로닌과 올로룬은 아직 게임에 등장하지 않았으므로 이들도 매우 기대됩니다. 또한 호요버스가 새로운 편의 기능을 공개할 가능성도 있으니 라이브 방송을 놓치지 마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 후 알림 설정을 켜서 최신 업데이트를 받아보세요.